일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일 번님은 이 상대방하고 지금 관계가 그렇게 좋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아니면 한 명이 차단을 했거나 아니면 서로 어, 좀 좋아하는 감정은 오갔는데 그게 좀 잘 안 됐거나 아니면 어, 지금 헤어지자고 하신 분도 보이시거든요. 근데 이제 일 번님이 그러니까 이 상대방이 일 번님에게 다가가고 싶은데 지금 일 번님이 조금 경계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면 아예 틈을 안 준다고 지금 나오시거든요. 틈도 안 주고 너무 이제 자기 주관이 지금 강하다 보니까 일 번님에게 다가가고 싶어도 다가가지 못한다고 나오시거든요. 이분이. 어, 너무 어, 철벽을 치고 있다. 어, 너가. 그래서 내가 너한테 다가갈 수가 없다. 그래서 내가 사랑을 포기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 너가. 약간 이렇게 나오셨어요. 이분은 일 번님을 짝이라고 좀 생각하신 것 같아요. 자기 짝이라고. 어, 약간 하늘에서 날아온 약간 진짜 자기 운명적인 사람? 약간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부분이 크거든요, 이분이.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제 일 번님을 어, 그래도 어, 좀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일 번님을 잊고 싶어도 꿈에서도 나온다고 하시거든요, 이분이 지금. 어, 꿈에서도 나올 만큼 어, 너무 보고 싶고 어, 좀 생각이 계속 난다고 나오세요, 이분이. 어, 그래서 조금 괴로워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놓, 놓으려고 하지만 그래도 계속 생각이 나니까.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어, 일 번님에게 정말 바라는 게 뭔지 한번 뽑아볼게요.
일 번님이 좀 확실히 끊어주기 원하시는 것 같아요. 만약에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확실히 말해줘서 자기가 조금이나마 일 번님에 향한 마음을 그 꿈속에서도 나오는 그 감정을 아예 잊, 잊을 수 있게 좀 도와달라고 하는 부분도 좀 보여요. 어, 왜냐면 이분은 놓으면서도 일 번님을 계속 어, 떠올라요. 그러니까 마음은 자기가 일 번님을 내려놓아야 하는 걸 알면서도 그게 잘 안 된다고 나오시거든요, 이분이. 어, 너무 일 번님의 그 뭐, 그 상대방 머리에는 일 번님이 완전히 이게 내리에 그냥 박혔어요. 그래서 이분이 그게 쉽게 안 지워진다고 나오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좋으면 좋다, 시, 싫으면 싫다, 약간 좀 이렇게 확실히 해달라. 그래서 내 고통에 좀 벗어나게 해달라. 약간 이렇게 좀 나오신 것 같아요, 이분이. 어. 이분은 일 번님에 대한 미련, 미련도 약간 놓으려고 이 사람 진짜 노력을 많이 하신 분이거든요, 진짜. 어. 이 사람도 이렇게 막 사랑에 이렇게 매달리고 이런 사람은 아닌데, 어, 일 번님이 너무 좀 강렬하신 것 같아요. 이 상대방 입장에서 봤을 때 일 번님이라는 존재가 좀, 좀 강렬하고, 어, 좀 이렇게 딱 잊을 수 없을 정도로 이 사람은 아마 잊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일 번님에 대한 기억이. 어. 어떻게 일 번님이 이 사람과 관계를 맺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사람은 어, 진짜 확실히 일 번님이라는 사람을 확실히 내리에 박혔다고 나오셨어요. 일 번님. 예. 일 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번님을 뽑으신 분들은 좀 헤어진 지 꽤 되신 분들, 아니면 헤어지고 나서 이제 마음의 정리가 이제 거의 다 되신 분들이 많이 뽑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대방은 회복이 이제, 이제 좀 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laughs> 지금 상대방이 이 번님은 좀 회복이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상대방께서 이 번님이 너무 나 없어도 잘 살고 잘 지내고 너무 여유, 여유롭고 너무 행복하게 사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정말 꼴보기 싫대요, 상대방께서. 너무 내가 없어졌는데, 내가 네 눈앞에 없는데, 내가 너랑 관계가 끊어졌는데 넌 어떻게 이렇게 꼭 나랑 헤어지기 원한 사람처럼 잘 지낼 수 있냐. 약간 이렇게 섭섭한 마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이번님이 잘 지내 보인다고 하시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그렇게 꼴싸나하면서도 어, 이 사람이 그래도 이번님을 어, 그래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 줄 알아요? 그렇게 꼴, <laughs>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는 거 싫어하면서도 이번님이 너가 나한테, 그러니까 상대방이 느끼기에 너가 나한테 단호하게 얘기하고 잔인하게 나랑 헤어지려고 얘기했을 때 그거 진심 아니잖아. 너를 위해서 끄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이 관계를 끄는 거 아니냐. 약간 좀 이 사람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어, 너무, 어, 이분이 너무 멋있는 분인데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사랑을 아시는 분이 아닌가 이번님께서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드시, 드네요, 이번님. 음.
그래서 이분이 이번님에게 바란 점 한번 뽑아볼게요. 이번님이 정말 그 상대방을 위해서 좀 잔인하게 끊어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분이 나한테 입으로 잔인하게 말하면서 그렇게 나를 놓지 말고 끊지 말아요. 응. 너 없는 말로 나한테 상처 계속 주면서 어, 내 관계를 놓지 마라. 응. 너 나 좋아하잖아. 약간 이렇게 나오신다. 그래서 그만 나한테 상처 주면 안 되겠냐, 나한테 돌아오면 안 되겠냐, 약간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분이. 음. 만약에 상대방을 위해서 이번님이 놓아주신 거면 어, 이번님이 이 바라는 점 들으면 가슴이 아플 것 같아요. 어. 님을 뽑으신 분들은 정말 사랑을 좀 하실 줄 아시는 분 같아요. 어. 왜냐면 거의, 거의 이제 좀 자기 욕심이 생기면 이 사랑한 사람을 좀 놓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용기가 있다는 거는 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이분님. 음. 이 상대방께서도 그걸 느끼지 않았나, 이분님의 정말 그 사랑을 느끼지 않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분님. 음. 예, 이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삼 번님, 이 상대방께서는 삼 번님이 뭐 썸이든 재회든 연인이든 상관없이 이분은 삼 번님하고 좀 깊은 관계를 가, 가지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분이 이제 삼 번님하고 좀 다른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대요. 자기와 삼 번님 관계를 좀 알리고 싶어 하고 이제는 좀 계속 갈 수 있는 관계, 그러니까 진짜 평생 동반자로 같이 가고 싶다, 약간 인생 동반자로 진짜 생각을 하실 만큼 이분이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의 지인이나 가족들, 진짜 자기 부모님들과, 부모님까지도 가서 소개를 해주고 싶다고 지금 나오신 거거든요, 이분이. 그만큼 좀 삼 번님을 진지하게 바라보고 계세요. 어. 그래서 왜냐하면 삼 번님을 만나면 안정이 되는가 봐요. 그러니까 삼 번님이 없으면 뭔가 일도 잘 안 잡히고, 어, 자기가 뭔가 이렇게 허전하고, 어, 이렇게 살아가야 할 방향을 이렇게 막 못 찾을 정도인데, 이게 삼 번님이 있으면 너무 그 감정이 충만된대요. 자기의 외로움도 충만되고 자기가 이게 살아가야 하는 목표까지 생기는 것 같고 뭔지 잘 모르겠는데 자기가 영혼, 자기 영혼이 너무 충만해지니까 그러니까 살맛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삼 번님을 놓칠 수 없다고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이. 어. 근데 이제 사람은 다 장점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사람은 무조건 단점 있어요, 그죠? 근데 그 단점에 그 모순적인 게 있다 보니까 그거를 이 모순을 이제 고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사람은, 그죠?
근데 삼 번님의 이제 모순적인 부분이 뭐면 좀 삼 번님이 좀 이렇게 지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닌 건 확실히 아니라고 <laughs> 좀 이렇게 강하게 지적을 좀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이 좀 그것 때문에 상처를 좀 크게 받았어요. 음, 맞는 말을 하는 건 맞아요. 아, 아닌 말은 아닌데 이분 입장에서는 너무 이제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자기도 자존심이 상한 거야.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좀 이렇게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만 조금 삼 번님이 부드럽게만 해주면 어, 이 관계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이분. 근데 이 부분이 근데 이해가 되는 게 이 상대방께서 조금 눈치가 좀 있으면 어, 삼 번님이 좀 참았다고 나오시거든요. 이게 참고 있을 때 눈치껏 이렇게 유통성 있게 이렇게 해야 하는데, 유도리 있게 좀 하셔야 하는데 이게 유도리 있게 안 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삼 번님도 참다 참다가 이렇게 탁 나온 것 같아요. 어, 좀 크게 이렇게 나오신 것 같은데 이제 이분도 유도리가 없는 게 단점이에요, 삼 번님. <laughs> 눈치가 없다. 약간 그런 부분이 이 사람이 단점이야. 그래도 그게 이분하고 궁합이 잘 맞아요. 근데 왜냐면 삼 번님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빨리 이렇게 캐치해서 또 감싸주거든요, 삼 번님이. 그래서 사실 궁합은 좋은데 어, 좀 이분, 삼, 이 사람보다, 그러니까 삼 번님보다 이 사람이 어, 좀, 좀 약간 소심해. 그래서 삼, 삼 번님은 참고 약간 이렇게 관대하게 받아들이는 수 있는 사람인데 <laughs> 그 상대방은 삼 번님이 한번 이렇게 탁 뭐라 하면 뭐라 한다고 좀 그렇다, 그지? 약간 이렇게 충고인데 좀 강하게 <laughs> 충고하면 이 사람은 좀 소심해서 오래가. 어, 그런 부분도 있어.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해야겠다, 이 부분. 어, 근데 그, 근데 이 사람 궁합은 좋아요. 두 분은 궁합은 진짜 좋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삼 번님을 좋아하는 이유가 삼 번님의 그 삶의 태도가 정말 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요. 어. 어, 이렇게 노력하고 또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 부분이 너무 이 사람이 삼 번님에 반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성실한 사람이면 결혼 생활이 됐든 연애 생활이 됐든 나와, 나와의 그 신뢰 관계가 됐든 어, 이렇게 배반하지 않겠다, 어, 배신하지 않겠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 모습에. 그래서 삼 번님에게 지금 이분이 어, 바라는 저 빨리 뽑아볼게요. 궁금하다, 이분은. 어, 어, 삼 번님이 약간 확실히 삼 번님이 아니다 하면 진짜 이렇게 확실히 딱 이렇게 아니다고 이렇게 딱 이렇게 좀 강하게 나가시긴 하는가 보다. 이 사람이 <laughs> 그런 부분은 하지 말래. 어, 아니다고 너무 강하게 나가지 말래요. 음. 자기는 그것만 아니면, 나 삼 번님의 그 부분만 아니면 자기는 삼 번님이랑 평생 갈 수 있대요. 어. 삼 번님이 아무리 이 상대방을 위해서 조언을 했다고 해도 이 사람은 그런, 그런데 받아들이는 그 스트레스를 잘 못 견뎌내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이 부분은 좀 삼 번님이 참고하셔야 할 것 같아. 어, 이 사람 자체가 좀 삼 번님보다는 좀 멘탈이 약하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이분, 이런 부분만 이해를 하면 이분과의 궁합은 좋다고 나오셨어요, 삼 번님. 예, 삼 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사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대방께서 사 번님과의 관계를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신중하게 생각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사 번님에게 음, 다가가기가, 고백하기가, 어, 좀 이분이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사 번님에게 다가가야 할지, 아니면 내가 사 번님과의 관계를 어, 어떻게, 어, 끊어, 끊어야 할지, 아니면 다가가야 할지를 좀 이분이 좀, 좀 진지하게 고민한다고 나오셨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분이 좀 사 번님에게 섭섭한 게, 어떻게, 어, 너가 내가 좋으면, 어, 사 번님이 만약에 상대방이 좋으면 너가 나한테 다가와 줄 수 있는 거 아니냐. 어떻게 너는 나한테 정말 마음이 없는 거냐. 아예 다가오질 않는, 않냐고 약간 좀 이렇게 섭섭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이 상대방은 좀 사 번님이 다가와 주길 원하시거든요. 근데 사 번님의 행동이 없대요. 행동도 없고 나에게 정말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좀 답답한가 봐. 그러니까 결국 행동은 자기가 옮겨야 한다는 그런 게 이분이 좀 짜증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어, 왜 내가 행동을 옮겨야, 옮길 수밖에 없게 만드냐. 어, 너가, 너가, 너도 좋으면 나한테 올 수 있는 거 아니냐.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은, 어, 사번님이, 어, 행동을 하지 않을 거라는 거를 좀 아시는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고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번님. 왜냐면, 어떤, 어떠한 간에 이 사람이, 어, 사번님이 좋으면 잡아야 하는 상황이라고 지금 이 사람 판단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번님에게 다가갈까, 어, 놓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다. 이분이 사번님을 왜 좋아하면 사번님이 아직은 좀 서툰가 봐. 그러니까 사번님이 나중에는 진짜 성공할 것 같은데 이분이 지금은 사번님이 좀 아직 서툴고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이나 봐요. <laughs> 그래서 본인이 그 상대방이 사번님을 좀 많이 도와주고 좀 부족한 부분을 좀 채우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제가 볼 때 능력은, 지금은 능력은 그 상대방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나중에는 사번님이 뛰어넘겠지만 아직은 사번님이 좀 서툰 부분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상대방보다, 그러다 보니까 그 상대방이 그 부족한 부분이 너무 자기 눈에는 많이 보이는 거야. 근데 그 부분이 좀 귀여워 보인대요. 어, 왜냐면 사번님이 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막 하는데 그 부분이 근데 그 서투러 보이는 그 부분이 좀 귀여워 보이는가 봐요. 어, 그래서 그 부분에서 되게 좀 귀엽다 약간 이렇게 좀 생각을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어, 그래서 그런가 사번님에게 부성애 모성애도 느끼고, 그리고 좀 이렇게 도와주고 싶은 이런 사번님을 보면 좀 이렇게 좀 짠한가 봐. 어, 약간 그런 것도 있나 봐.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사번님 너무 <laughs> 그런 부분에서 좀 귀엽게 보시는 것 같다. 좀 여리게 보시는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사번님. 어. 이게 사번님만 보면 약간 부성애 모성애가 느껴진대요. 어. 그래서 사번님에게 바라는 점 한번 뽑아볼게요. 사번님 지금 본인이 지금 좀 많이 흔들리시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이게 제너럴 리딩이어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상황이. 어, 일인지 아니면 이성이 두 명이 있어서 흔들리는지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사번님이 어떠한 상황에 의해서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본인이 마음이 흔들리고 있으면 어, 당연히 이제 상대방 관계에서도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딱 이렇게 마음을 딱 잡고 가야 하는데 사번님이 흔들리다 보면 그 이 관계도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어, 좀 상대방께서 불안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사번님이 확실히 마음을, 그 불안한 마음을 확실히 좀 잡았으면 좋겠다. 어. 상대방이 사번님이 그 불안한 마음을 좀 없애고 관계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서로 좀 노력을 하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은. 어. 예, 사 번 리딩 마치겠습니다.